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상다추입니다. 계속 보다 계속 비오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 우리 집 왜 빗물이 차올라 이거 이거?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상다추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뭐 할 거냐? 바로 오늘 제 칠 일차 왔습니다. 와우. 오늘 뭐 하냐? 바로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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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리 만들었거든요. 보시라. 빠바뿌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이게 바로 이거 이거 만들었습니다. 네. 자, 오늘 뭐 하냐? 바로 요렇게 다 만들었고요. 어, 보시나요? 이거 청구서? 이 다 이거를 그 심심해서 시, 그 다이아몬드 찾았거든요. 맞죠? 다이아몬드 찾아가지고 네, 폐광 찾았어요. 네, 폐광을 찾았는데 근데 그 시작부터 비오네. 시작부터 시작 아니 시작부터 비오네요. 어쨌든 가봅시다. 오늘 뭐 캐냐? <clears throat> 바로 다이아몬드 캘 건데요. 다이아몬드 캐서 <clears throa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캐가지고 철이랑 다이아몬드랑 다이아몬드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폐광 찾았어요. 네, 폐광을 찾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만들었죠? 맞죠? 여기 잘 만들었죠? 네, 이거 바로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잘 만들었죠? 네, 정말 잘 만들었네요. 자, 어쨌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먹고 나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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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오늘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을 자, 아, 갑옷을 입고, 어, 갑옷을 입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갑옷 넣고, 초, 아, 초를 펴야 되지. 아하. 아, redstone 넣고, 아, 저건 티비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다음에 여기를 해가지고, 좋았어. 여기를 해가지고 됐다. 오케이. 그 다음에는 여기 뭐 캐냐. 그 나무 필요한데. 아이, 가끔만. 자, 오늘은 시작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캐냐. 다이아몬드를 캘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몇, 오늘 몇, 오늘 몇 가지 할 거냐? 오십이 분에 마치도록 할게요. 맞나? 잠시만요. 그 칠 일차 왔어요. 네, 칠 일차 왔는데 잠시만요. 아, 녀석 이거 만드네. 응. 잠시만요. 됐고, 그 다음에 이십, 이십구 더하면 이십칠은 뭘까요? <clears throat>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오. 아이, 어렵구만. 아, 아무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시가 없기 때문에 <laughs> 아, 왜 목소리가 해야 됩니다. 자, 놓고 오케이. 아, 그 자꾸 콤마 나와가지고. 아이, 벌써 이렇게 해서 벌써 캤어? 녀석들이 나무 캐야겠다. 아닌데요, 곡괭이 해야죠. 어머나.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아까 배틀그라운드 해봤는데 아니, 배그 하, 말고 그 좀비 모드 해봤는데요. 와, 진짜 미치겠어요. 왜냐, 좀비 모드가 진짜 어려워요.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아니, 아까 아까 뚱땡이 되죠? 뚱땡이 좀비요. 네, 뚱땡이 좀비인데 와, 강해요. 완전 강한데 미치겠어요. 완전 난리나고 미치겠고 도망가고 하니까 미치겠습니다. 오늘부터 다음 주에 배틀그라운드 시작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성공서 나이스. 와, redstone 진짜 많다. 근데 용암이 있는 것 같은데? 청가슴 있나? 없고, 없네. 그니 그 다음에 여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아, 벌써 그, 벌써 이거 됐어? 와, 만만해. 아! 더 있었네? 에헤이. 됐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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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됐다. 사십육 개. 어쨌든 시작 보도록 하십시다. 시작부터 합시다. <laughs> 다이아몬드를 잡시다. 다이, 아니, 다이아몬드를 꼭 성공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용암이 있는데 오늘, 오늘부터, 아니 다음 주부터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 시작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오해라. 나는 강하다. 나는 겁나지 않다. 나는 용감한 단상대추이니까.
난 이겨야겠어. 어쨌든 배틀그라운드 절대 지지 않아. 나는 승리를 할 거다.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자, 다이아몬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멀리 진짜 대박이다. 그 다음에 여기를 해가지고, 근데 아이템이 모자란데, 다음에 여기 해가지고, 오케이. 다이아몬드 왜 없지? 철을 캐야 되는데. 철이 캐야 되는데. 철이 왜 안 나와? 됐다. 그 다음에는, 아, 이제, 이제는 이천이십 년 초름입니다. 아, 진짜 너무 흘리네. 아이씨. 아이고, 졸업이네. 고등학교 가야 되네. 근데 여러분, 근데 고등학교, 고등학교에, 근데 일 학년이 어디예요? 일 학년이 어디입니까? 일 학년 일반인이니까. 아, 그거 많아요? 어, 그거 많구나. 근데 아이템이 진짜 많네. 음, 아이템이 철을 패놔야 되는데. 어, 공급사 나이스. 철을 피해야 되는데 안 오네요. 철 안 나와. 와, 미치겠다. 철이 보세요. 철, 아, 음, 음. 어, 와, 와, 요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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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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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진짜, 진짜 속이가 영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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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녀석이 내가 불태워놔 녀석이가. 깜짝이야. 씨, 놀래라. 종암, 야, 영화 깜짝이야. 와, 놀래라. 하도 영화, 영화 조심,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 뜨거우니까 안전하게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는 여기 넣고 영화 조심해야겠다.
와, 놀래라, 씨. 용암 놀랬죠? 유, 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놀랬죠? 아, 진짜 놀랐어요. 아, 진짜 용암 녀석, 이건 진짜 용암 나쁜 녀석이네. 뭐라고? 용암 나쁜 녀석이라고? 꼈어들고 다음부터는 붙어버려야겠다. 으으으. 아, 놀래라, 씨. 깜짝이야. 아, 놀래라, 씨. 용암이 녀석, 이거. 아, 놀래라, 씨. 놀라, 여러분 놀랬죠? 아, 놀랬, 정말로 죄송합니다. 아, 놀래라, 씨. 용암이 더 있나? 또, 더 없겠지? 여기는 여기 보여야 되겠다. 여기 용암 또 올, 올라가야 되니까 해야 됩니다. 됐다. 그 다음에 됐어. 됐다. 오, 됐다. 오. 그 다음에는 또, 아, 아, 또 있구나. 아, 돌곡괭이. 아니, 아, 이거 뭐 정신이 없나, 이거 왜 이래? 아이, 내가 정신이 없어, 그래. 으, 그래? 똑바로 살아라. 여기죠. 여기는 용암을 조심해야 되니까 안전하게 조심하겠습니다. Redstone 있네. 설마 용암, 용암 있는 거 아니겠지? 아니네. Oh my god. 오, 깜짝이야. Oh my god. What the. 여기 섰네. 여기 섰다. 그 다음에는 용암을 막아야겠어. 막아야겠니까 뜨거운 조심해야겠다. 다음에 여기랑 맞나? 설마 여기 용암? 여기 맞나? Oh shit! 여기 맞네. 여기 있네. 와, 용암 많다. 와, 미쳤겠다. 야, 야, 용암 진짜 많다. 미쳤다. 미쳤다. 아, 물을 캐야 되는데? 아하, 크럽. 야, 물을 캐야 되는데? 여기 물을 뿌리면은 좋을 텐데. 아, 아깝다. 아까비. 물을 이거 필요할걸.
야, 어디가? 아, 이거 여기 밤이지. 아하. 어, 나, 나, 아, 낮이, 나, 아, 밤이야. 아, 밤인가, 밤인가? 낮인가, 밤인가 모르겠다. 낮이나 밤이나 모르겠다. 있나? 낮이겠지? 밤이나 나, 낮이나. 봅시다. 어? 아직, 나, 낮이네. 어, 낮이구나. 그러면은 하루를, 하루를 만들어서, 어, 성신하면은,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여기는, 빨리, 어, 가봅시다. 오케이. 좋아. 좋았어. 아유, 왜, 왜 붙어, 너? 막, 왜 필요해, 왜 붙어? 야, 이거 맞았네. 아우, 야, 제자대! 아, 맞네. 제자대, 으, 으. 제자대 가져왔습니다. 으. 됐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물을 필요해야 된다. 물을 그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 용암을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시겠어요? 오케이, 됐다. 갑시다. 고고싱. Come on. 아, 맨날 배고프다. 아, 괜찮아. 그 다음에 여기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하면은 딱! 아이템을 넣어야겠다. 봅시다. 여기 넣고, 아이씨, 여기 넣고, 오십사 개 여기서 입주하고, 여기 다음에 여기 해가지고, 여기 해가지고, 음, 여기 해가지고 넣고, 그러면 여기를, 어, 여기를 하나 흙을 넣고, 그 다음에, 어, 여기를 넣고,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아, 이씨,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아, 아! 됐어. 갑시다. 고고싱. Come on. 아, 배고프다. 먹어야겠다. 짭짭짭짭짭짭짭. 음, 맛있다. 돼지 감자 냄새. 뭐그 돼지 감자 냄새야. 껴서 들어가. 야, 개 넓다. 와, 개 뭐다. 한 오십일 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다음에 뭘 구워야 됩니다. 오케이. 영화 또 있나? 영화 또 있나? 어, 영화 없네. 다음에 여기를 마그마, 아, 아! 용암이 섰구만. 아하, 그래서네. 조심해야 돼. 물 빠지면 큰일 나. 아하, 그건 뭘 없네. 괜찮아? 또 있잖아. 다이아몬드 있잖아. 아, 다이아몬드 없잖아. 아, 맞네. 정신 안 차리나? 아, 맞네. 정신 차릴게. 니가 정신 차려. 알겠어. 아, 내가 정신이 없어서. 오케이, 됐어. 자, 갑시다. 다이아몬드를 찾아봅시다. Let's go get it. 아니, 뭐야. 청금석이잖아. 아니, 청금석 많겠는데. 괜찮아? 아니, 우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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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우와, 용암이다. 와, 안 돼! 예, 녀석, 이거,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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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용암이다, 용암. 있다, 있다, 야, 용암이 여기 있다, 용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조심해도 조심. 용암 있다. 조심. 조심해야 돼. <laughs> 용암, 용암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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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내가, 내가 죽으려나, 나, 녀석, 이거. 아, 좋은 용암 녀석, 이거 많은데.
야, 용암 진짜 위험하다. 와, 용암 진짜 큰일 뻔했다 진짜. 와, 어마네. 내가 내가 조리 내가 죽이려나 녀석 이거? 그 그래 조심해야 돼. 으, 왜냐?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아이템이 다 날아가. 으. 그래. 슬렌더맨 말이 맞아. 용암을 빠뜨려서 빠지니까 용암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 뜨거 조심해야 되니까 안전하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세 개 얻었고 됐어. 그 다음에 여기를 해가지고 용암을 또 있나? 모르겠다. 설마 걸리가 있나? 됐어. 설마 걸리가 설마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따 따단 따단 따 따단 두두두. 그러셨군. 용암에 섰구만요. 아하, 그러셨구만. 대체 몇 미터야? 일 미터, 이 미터네? 이 미터 왜 여기 있어, 이 녀석 이거. 자, 물 준비하겠습니다. 물 준비 시작. 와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하면은 그 다음에 없지? 하면은 여기 가지고 이 미터야. 여기 일 미터니까 설치하자. 여기는 안전할 거야. 오케이, 좋았어. 여기 이 미터씩. 됐다. 그 다음에 아! 모자라다. 됐다. 여기 뭐가 돌이 캐야 됩니다. 됐어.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 배틀그라운드 좀비 모드 배그 끝났고 다 이제 다음은 보 좀비 모드야. 좀비 모드를 없애야겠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맞아, 슬렌더맨 너 이길 수 있어. 그래, 나는 이길 수 있다. 으. 아까 지난번처럼 내가 일 등 했어. 나도 기분이 좋지. 나 만약 내가 좀비가 되었다면 나는 이길 수 있다. 나는 이길 수 있어. 그래, 훌륭한 저, 슬렌더맨이잖아. 그래, 고맙다. 근데 다이아몬드 안 나오네. 그러게, 다이아몬드가 안 나오네. 놓고 여기는 제작지를 해가지고, 아하, 여기 못 가면 나는, 아하, 곡괭이 모자라구나. 그래서 잠깐만요. 야, 슬렌더맨. 왜? 구독자 여러분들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세계, 새해, 새해 인사해. 그래야겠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 새해 복 받아라. 알겠지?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알겠지? 끝났어? 그래, 고맙다. 갑시다. 다이아몬드 찾으러 가자. 오케이. 아니, 다이아몬드 언제 오냐? 아, redstone? 아, 다이아몬드 찾으면 좋겠다. 다이아몬드 찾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열 개씩. 나이스. 됐어. 완벽해. 그 다음에 여기를 해가지고, 오케이. 크, 좋다. 그 다음에 얘는 여기를 강석을 다이아몬드 캐주시고요. 아닌데, 다이아몬드 안 나와.